버틸만해. 뭘 버텨, 이 씨발. 아, 나 또 설거지 당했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병신 새끼 그냥. 아유, 씨발놈 그냥. 아, 개새끼. 아, 미안해요. 아, 나 이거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아, 잡주할 때마다 그냥 입이 거칠어져가지고.
보태서 쓰시슈이.
아, 좀 다른 거 좀 보자. 다른 거 뭐 있냐? 어? 아, 이런 게 있었네. 아, 얘는 뭔데 100% 올랐어. 얘 뭐 거래대금 얼마 터졌냐? 아, 야, 이 새끼를 샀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 그러네. 딱 올라갈 차례인 것 같은데. 아이, 몰라. 씨발, 다 집어넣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개미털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개미털기라니까 믿어볼게요. 아니, 뒤지면 그만이야. 그런데 돈 잃어도 뭐 나중에 진짜 제가 벼랑 끝으로 몰리면은, 어제 말했잖아. 장기암 배틀로얄 한다고. 마우스암 딸깍거릴 힘만 있으면 됩니다. 마우스랑 차트 보는 눈만 있으면 돼요. 아니, 내가 알기로 간 살짝 떼도 이제 그 재생된다고 했는데. <laughs> 따라서 매수했는데 조졌네. 아유, 이 새끼야. 아, 야, 잠만요. 이 새끼 아까 그거 아니야? 야, 이 새끼 왜 나한테 남 탓하냐? 이 씨발놈아. 야, 야, 니가 들어와서 떨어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저주 걸렸네 그냥. 저 새끼 때문에 떨어지네 지금. 나가, 이 새끼야. 니가 있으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야. 시진핑 저 4명 있네 이 새끼들. 아, 좆됐네. 혹하게 마냥. 아, 나 그냥 팔까요? 아, 아, 5명 안 된다. 5명은 안 된다. 설거지인데 이거는. 야, 이거 오를 동력이 있냐? 야, 어디까지 떨구냐? 아이, 병신 같은 주식들 씨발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 보자. 이사회. 브루스 번스타인. 뭐 있네. 자, 개잡주는 일단은 들어가고 나서부터 이제 회사 분석해야 돼요. 자, 시총 보자. 실제 기업 가치 마이너스 100억. 재무제표 볼까? 매출이 뭐야? 얘네 뭘로 돈 벌어요? 매출이 0원인데 뭐야? 이 뭐 어떻게 돈 버는 거야, 이 새끼들? 이때는 뭐, 아, 바이오 췌장암 당뇨병 치료를 위한 세포 캡슐화 기반을 치료법. 야, 바이오인데 돈을 매출이 안 나오는데 돈을 어떻게 버냐, 이 새끼들. 아, 주주돈 유증해가지고 주주돈 오퍼링 때려서 돈 버는 겁니까? 바이오인데 이 새끼들 꼬라지가 그냥 씨발 그래 월가 그냥 뭐 어디 트레이더처럼 생겼냐 이거. 이게 바이오 뭐 연구하는 애들 맞나요? 이 새끼 뭔가 지금 오를 것 같아요. 얘 지금 모릅니다. 이거 지금 계속 횡보해가지고 횡보해서 이거 진짜 점진적 우상향 그려가지고 이거 진짜 그러니까 컵헤더 저 나이키 차트 이렇게 딱 그려질 것 같은데 이거. 자, 보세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이런 공룡의 형상.
맞아. 딱 씨발 그 트리케라톱스 차트잖아. 씨발년들 이거. 자, 차트 분석 완료했습니다. 예, 차트 분석에서 트리케라톱스 나옵니다. <laughs> 둘, 둘리 에미. 아, 둘리 에미요. 아, 다시 그릴까 그러면은 둘리 에미로 한번 그려볼게요. 아, 잠시만요. 아, 둘리, 둘리, 아, 야, 잠깐 공간이 안 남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다리 잘못 그렸네. 아, 개잡주 깎던 노인. 횡보하는 거 보면 힘을 보여주지 못한 겁니다. 장 후반에 거래량 살살 붙으면서 한 번 더 먹여줄 듯 합니다. 이 새끼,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아하, 아이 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게임하우스 홀딩스 믿어보라고. 게임하우스요. 게임하우스 홀딩스. 이거 믿어도 되는 거 맞니? 마이너스 8%인데 씨발 이거 믿으면은 나까지 이거 죽일. 야, 야, 거래량 하나도 안 터져.
그래도 홍정원 자식이 살아남듯이 반등할 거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보고 찍냐 이거는. 야, 이거는 응원할게요. 이게 좀 뒤진 주식 같은데 이건.
게임하우스 홀.
나는 얘만 바라보면 돼. 나는 이 새끼만 보면 됩니다. 둘리 애미 맞냐? 자, 자, 말 잘했어요. 네가 둘리 애미 하니까 좀 오르네. 좋습니다. 둘리 애미 한 어디 정도냐? 아직 목젖까지 좀 와야 되는데 대가리까지는 아직 안 왔어요. 아, 둘리 애미는 루비코 있어요. 아, 미안한데 애미 지금 여기로 왔습니다. 예, 그쪽 집안 버렸어요. 정말 루비코. 아, 근데 왜 이렇게 바이럴하는 거야? 여기도 뭔가 좀 각 보이긴 한다 그런데 둘 다 엄마 출동했는데요. 둘리 에미가 지금 그 두 집 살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오를 것 같아. 자, 자, 야, 둘리 에미 지금 물 마시고 있네. 야, 이 씨발년아, 대가리 들어라. 새끼 대가리 왜 숙이고 있어? 자, 자, 들어요. 들어. 에, 모가지를 그 씨발 내리는 거야. 들어요. <laughs> 그러게 물 다 마셨나? 아, 이 새끼 수건으로 좀 면상 닦고 있네. 아, 아직 아닙니다. 아직 대가리 아직 지금. 자, 들어봐. 언제까지 처마실래, 이 새끼야. 아, 물이, 아, 세수하는구나. 아, 그래. 씻는 거 중요하지. 그래, 둘리 엄마도 이제 꾸밈 노동 같은 거 하다가, 그래, 얼굴도 좀 분칠한 거 좀 지우고, 이제, 세수도 좀 하고, 그렇게 해야죠. 아, 그래. 엄마, 나중에는 반등할 거죠?
와, 근처 봐. 너 이러면 안 돼요. 아, 씨발, 이거 옛날에 나 보는 거 같네. 아유, 야, 야, 친구야. 너도 구글에 이거 잘 뜨거든요. 어, 부모님한테 빚 고백. 이런 거 보면은, 아, 너도 진짜 마인드셋 한번 하자. 봐봐. 나 이런 거 나 이제 검색한 기록 있잖아, 이거. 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laughs> 개잡주로 복구하자고요. 아, 그래. 야, 그러면은 남은 돈으로, 아, 어차피 인생 망한 것 같으니까 여기 좀, 나 좀 구조대 좀 와줄래? 여기 지금 저 돈 좀 넣어봐. 여기 클린 에너지 테크놀로지 여기에 좀 돈 좀 넣어주세요. 요 조금만 좀 양봉 좀 뜨겠지. 아, 장난이고, 아, 장난입니다. 장난이고, 빚고백 하자. 빚고백 하자, 이거. 이야, 이 새끼 갑자기 목 잘렸어요. 둘리 엄마 지금, 둘리 엄마 여기로 왔다. 잠시만요. 아, 둘리 엄마 환영합니다. 둘리 엄마 입결했어요. 잠시만요. 어머니 환영합니다. 세수를 끝마치셨군요. 물 마시고 세수는 다 했는데 저 의자 앉았네. 그래, 뭐 머리 말려야지. 머리 말려야지. 인정할게요. 샤워하고 물 마시고 대가리 그 드라이기로 말리고 그럴 수 있어. <laughs> 오줌 싸시는구나. 아, 그래. 생리현상은 못 참죠. 아, 쌌다. 아, 아니네. 아, 좀 끊어 쏘는구나. 잡주는, 오, 잠만요, 잠만요. 쏜다, 쏜다. 야, 드디어. 아, 야, 둘리 엄마 출동해서 잠시만요. 아니, 어머니. 그래, 매집이라니까. 씨발, 이거, 잠만요, 이거. 그래, 이렇게 횡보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렇지, 이제 쏘는구나, 쏘는. 야, 좀 더 올라봐, 이 새끼야, 이거. 와, 어머니, 드디어. 아, 딱 느낌 오잖아, 진짜. 이거는. 그래요, 내가 그림 그려드렸잖아요. 이거대로 간다니까. 아, 다시 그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갔다가, 살짝 떨어졌다가, 또 빨간색. 이때 한번 상킥 걸리는 거죠. 상킥 걸리고 저 모스부 좀 찍은 다음에 다시 연달아 시발 상킥. 저, 예, 시발 이렇게 됩니다. 이제. 예, 이거 미래를 제가 그려드렸어요. 이거. 오, 야, 야! 어, 뭐야? 오, 어, 뭐야? 와, 아, 자다 깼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 갑자기 놀래가지고. 야, 오늘 수익 이거 진짜 이거 복구 아니야? 이거 와, 그래, 이거 진짜 이 횡보 개같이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구나. 야, 얼마나 오를까? 이제부터는 진짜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아, 그러게. 아니, 자, 야, 뭐야 이거? 아, 설마 보고 있나? 아, 누구야? 아, 저 그림, 야, 실화냐? 야, 이거 진짜 이거 예언대로. 아, 진짜 똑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한번 크게 오르면은 또 온 동네방네 사람들도 다 몰리거든요. 뭐야, 여기가 올랐다고 하면서. 아, 뭔가 저 하나, 한 번 더 오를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오르고, 그때 이제 설거지 가는 거지. 여기서 올랐다가 갑자기 또 하고 이제 한번 하킷 그대로 이제 딱 씨발 저 떨어지는 거지. 이제 관건은 그거 아니, 잠만요, 잠만, 풀렸습니다, 풀렸습니다. 잠만요, 그렇지, 그래, 뭐야? 잠만요, 잠만요, 예, 킥 걸려. 아, 불안한데. 오! 잠만요. 뺄까? 아, 씨발, 빼, 빼, 빼. 아, 몰라. 알아, 뺄 거야. 나 뺐어요. 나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나 여기까지 먹을게요. 예. 나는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이거 음봉이 심상치 않거든요. 이거는. 음봉이 이거는. 이거 말아 올리면 인정할게요. 와, 야, 설거지다. 아이, 씨발, 야, 이거 뭐 설거지 거래량 봐라. 이 씨발, 뭡니까, 이거? 아, 저 리딩방 아니에요. 저, 잠만요. 이거 왜 이렇게 똑같아, 이거? 설마 저 대가리 위에 찝은 새끼 있을까? 다시. 이야, 야, 이 새끼 어제도 봤는데. 아, 잠만요. 이 새끼 이노 홀딩스에서 봤는데. 와, 정신 나간 새끼, 이 새끼. 아유, 씨발년. 개새끼 꼴 좋다, 이 씨발년. 뭡니까, 이거? 아하, 뒤졌어요. 뒤졌습니다. 뒤졌어요. 라이츄 씨발놈. 아, 뒤졌습니다. 병신이 된 거죠. 이야, 다시 가보자. 저랄 하고 있네, 씨발놈. 넌 좆된 거야, 이 새끼야, 너는. 아유, 뒤졌어요. 죽었습니다. 아, 그냥. 와, 진짜 차트 끔찍하다. 그런데 횡보해가지고 연결해서 딱 뛰었다가 그냥 개미들 들어오니까 바로 그냥 털어먹는 거 보세요. 이게 진짜 잡주지. 이게 진짜 개잡주지. 자, 그래 소두로 했습니다. 예, 이거 자,
차트 fuck you 같은데 fuck you 날리는 사람 그려주세요.
그림비 2,000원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런데 이때 저점 대비 그래도 엄청 오르긴 했어요. 이때 저점 대비 그래도 엄청 올랐어. 기 모았다가 한 번도 혹시 쏘나 이거? 기 한 번 또 나머지 못한 거 지금 좀 많으니까 아직 이거 털었는데 아직 좀 못한 게 있나 봐요. 세력이 내 예상입니다. 이거 그냥 개소리긴 한데.
아직 좀 전부 못 털어가지고 또 횡보했다가 또 한번 차곡차곡 또 모으고 또 한번 또 쏘고 이제 그러나 아직 덜 턴 거 이제 남은 거 잔반 처리하려고 봐야 돼. 미쳐버리겠네. 아, 잠깐만요. 아, 꼬신다. 아, 씨발 몰라. 아, 뭘 몰라. 아, 잠시만. 아, 씨발, 잠깐만. 아이, 족 같은 거. 아이, 몰라. 이 씨발.
매수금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냥 가는 거지. 반만 매수해서 반만. 반만 매수했습니다. 절반만. 딱 절반만. 아, 뭔가 살짝 좀 크게 좀 살짝 터질 것 같아. 살짝 이거 좀 이러고 갑자기 이제 서서히 뭔가 이제 음봉 갑자기 이제 좀 이런 그림 제가 예상해 봅니다.
병춘이 M 예상 차트 그림 가보자.
오, 그렇지, 그렇지. 잠만요, 잠만요, 이거, 어? 뭐. 아, 그래, 아직 못 털었네, 세력이 M 이거. 아, 씨발, 아, 몰라, 팔래. 아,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먹을래. 나 이거 안 먹을래, 나 이거. 나 여기까지 먹을래. 아, 풀시드 들어갈걸, 씨발. 아, 왠지 그러니까 이거 이러고 진짜 음봉 또 꽂힐 수 있어, 이거. 여기 이거 만약 이거 뚫으면 진짜 이거는 더 오른다는 건데. 그래, 한번 운명이다. 이제 어떻게 될까? 자, 여기서 운명이 어떻게 될까? 중국 세력방 인원이랑 친분 있는 사람이다. 이거 홀딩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한테 정보 몇 번 사는데 확률 90%입니다. 얘는 뭐 족같은 컨셉이냐 이거는. 아, 이거 <laughs> 그러니까 아, 중국 브로커 하나 왔네. 아, 조졌네. 세력이, 아, 야, 야, 버럭네 헌터. 야, 이거 렌고쿠가 똥구녕 벌리는 거 아니냐 이거. 씨발 새끼야. 이거 영정 안 먹습니까? 야, 토스 이거 관리 안 하냐 이 새끼 저거. 아니, 병신 같은 푸사를 저렇게 다는데, 아, 나 격 떨어지게.